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장민호 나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에서는 미스터트롯 톱6이 장민호에게 성공적 MC 데뷔 축하 파티를 해주었다. 영탁이 참석하지 않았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주의 깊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지난 2일 오후 첫 방송된 TV조선 새 예능 프로그램 내딸하자가 대성공이었습니다. 장민호는 MC로서 성공적인 데뷔를 했습니다. 팬들로부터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어젯밤 미스터트롯 톱6이 한강 근처 레스토랑에 갑자기 나타났다고 알려졌습니다. 멤버들은 장민호에게 성공적 MC 데뷔 축하 파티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영탁이 파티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장민호 매니저에게 연락한 후 그는 내 딸 하자의 성공 후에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이 장민호에게 성공적 MC 데뷔 축하 파티를 해주었다고 밝혔습니다. 대부분의 멤버들이 장민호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했습니다. 그러나 가족 일로 바빠서 영탁은 파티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 전에 영탁은 장민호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고 참석하지 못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장민호도 영탁에게 감사했고 영탁이 가족 일을 잘 해결하도록 격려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장민호와 미스터트롯 톱6 멤버들의 좋은 관계는 모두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다른 뉴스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첫 MC 신고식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장민호는 지난 2일 오후 첫 방송된 TV조선 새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에서 첫 MC에 도전했다. 장민호는 노련한 진행 실력을 가진 붐, 도경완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첫 MC 도전이 믿기지 않을 만큼 자연스러운 모습을 선보였다. 이날 장민호는 미스트롯이 출연진들의 꽃사슴 오빠로 완벽 변신해 진행 중간에도 출연진들을 살뜰히 챙겼고 훈훈한 분위기를 주도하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장민호는 미스트롯이 TOP7과 미스 레인보우의 반전 일상을 담은 영상을 보며 적재적소의 센스 넘치는 리액션과 공감대 높은 코멘트를 구사했다. 특히 어려웠던 시절 어머니와의 일화를 전하며 눈물 짓는 은가은을 향해 어머니는 지금 천하를 얻은 것처럼 기쁠 거다라고 다독이며 진정성 있는 위로를 전하기도 했다. 또 장민호는 노래 효도 코너를 통해 전체 출연진은 물론 사연자와도 본격적인 케미를 드러내는 등 전 세대를 아우르는 친화력을 드러냈다. 특히 감동의 사연에 눈물이 터진 출연진들의 마음에 공감하며 함께 눈시울을 붉혀 따뜻한 인간미까지 드러냈다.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 딸 하자는 미스트롯이 TOP7이 자신의 찐팬을 찾아가 1일 1달로 노래를 선물하는 노래 효도쇼다.
장민호는 붐, 도경완과 함께 MC로 출연하며 웃음과 감동, 힐링이 넘치는 시간을 선사할 예정이다. 장민호가 진행하는 TV조선 신규 프로그램 내딸하자는 매주 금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